반갑습니다. 김해믿음경영센터 소속 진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최유림입니다. 제가 오늘 칠월 마지막 인생 시나리오 발표자인데요. 아이 방학이라서 이제 줌미팅 참석 때 집중이 어려울 것 같아 미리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애터미 사업을 먼저 적어보았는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오토 판매사 이제 배지를 받는 게 목표이고요. 이십사 년에 영리더스 입성이 목표이었는데 최근에 제가 그 조건을 다시 읽어봤더니 제가 내년에는 무조건 되어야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이라도 영리더스에 발 담그고 싶기 때문에 내년에 영리더스도 목표로 잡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파트너를 꼭 두 명 이상 만들고 싶습니다. 그것도 그 두 명이 한 나라에서 두 명인 것도 좋겠지만 이왕이면 이 개국에서 각 나라에서 한 명 이상의 파트너가 나왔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은 리더가 되는 게 목표인데요. 이제 태도가 좋은 사람이 되도록 좋은 강의나 스피치, 그리고 스폰서님이 후원에 적극적으로 쫓아다니면서 저희 스폰서를 복제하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누군가가 나를 복제할 수 있도록 멋진 리더가 되는 게 꿈입니다. 그리고 집은 현재 서른네 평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주택보다는 저희는 아파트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 년 이내에 저는 같은 단지 내에 있는 다음으로 큰 평수 서른아홉 평 또는 이제 마흔다섯 평형으로 전체 리모델링을 해서 이사 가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 뒤에는 제주도의 세컨하우스도 한번 마련해서 누구나 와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현대, 지금 현재는 아반떼와 디스커버리 스포츠를 타고 있는데, 어, 제가 많이 타다 보니 최근에 기름값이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일단 많이 타고 있는 차를 전기차로 먼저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 이 년 안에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하나 구매를 해서 이제 사업을 하러 다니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남편에게 영리더스 입문을 하게 되면 남편이 원하는 볼보를 사주겠다 하였는데 이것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아직 인생 시나리오에는 적혀 있습니다. 인생 시나리오에 적으면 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행, 여행입니다. 저희 가족은 해외여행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제 점점 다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내년 초에 가족여행으로 사박 오일 괌으로 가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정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제 친구이자 파트너인 가족과 함께 싱가포르 여행을 가는 게 목표인데요. 이때 비즈니스 클래스의 비행기를 한번 타보고 오성급 호텔에서 호캉스 겸 이제 시원한 이제 여름을 한번 보내보고자 싱가포르 여행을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는 양가 부모님을 다 모시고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파트너를 만들 겸 이제 인도네시아나 태국에 있는 지인들을 만나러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저희 그 해외여행을 많이 안 해본 저희 스폰서님과 함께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효도. 현재 저희는 양가에 따로 용돈은 따로 드리지 않고 이제 애터미 건강기능식품이나 뭐 화장품 등등으로 이제 특별한 날에만 선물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내년부터는 이것도 하고 거기다가 추가로 부모님들의 건강검진을 조금 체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짧게라도 매일 뭐 메시지나 뭐 안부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항상 이제 저희를 걱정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께는 저희가 성공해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 가장 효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녀가 하나 있는데요. 현재 재원 중인 유치원에서 모든 프로그램에 빠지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칠 세까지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를 가더라도 방과 후 활동이라도 이곳에서 계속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아빠는 아이한테 수영을 취미로 해주자. 그리고 저는 발레를 취미로 해주자라고 이제 밀고 있는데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거는 아이한테 부담이 될 것 같아서 아이가 원하는 곳을 한 곳을 정해서 등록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이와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이 중요한데 이제 여행을 많이 해서 경험이 많은 아이로 키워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이제 가족과 일을 챙기는 이 모든 성공을 위해서는 내가 우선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건강기능식품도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이제 체력 증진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주 삼 회 만보 이상 걷기를 도전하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 살이 되는 날 기념으로 바디 프로필에 도전한다고 했었는데요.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목표로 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디 프로필을 찍은 마흔 살 뒤에도 이제 요요가 오거나 하지 않도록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개발입니다. 어, 제가 원래 좀 게으르고 무기력하기도 하고 막 그런 편인데 애터미를 하면서 독서나 필사나 이제 확언, 긍정확언 등을 하면서 이것들을 앞으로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목표이고요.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영어 공부, 회화 위주로 하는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해서 이제 글로벌 리더가 돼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게으름을 탈피하고자 집수, 집에서 나가야겠다, 집순이를 탈출하자는 의미로 무엇을 하던, 책을 읽던, 공부를 하던, 일을 하던 밖에 나가서 하는 것을 목표로 잡아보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삐뚤삐뚤하고 짧은 수레바퀴이지만 이 모든 수레바퀴가 길고 넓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질 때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